경찰도 편향되어 썩어 있고 국회도 썩어 있고 언론도 편향되어 있고 선관위도 지금 채용비리 터지고 있죠. 헌법재판소도 편향되어 있는데 윤 대통령님께서 대체 뭘 할 수 있겠습니까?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령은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대통령의 권한입니다.
맞습니다.
내란을 저지르고 싶던 사람이 6시간 만에 계엄을 해제하란다고 곱게 해제합니까?
맞습니다.
그리고 민주당 뚝심이라도 있던가 탄핵 소추안에 내란죄를 왜 뺍니까 도대체?
맞습니다.
내란 수괴라고 하게 만든가 아니면 뚝심이라도 있던가. 제 말이 꼭 아직도 잘 모르는 국민들에게 전달되기 바랍니다. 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. 탄핵 반대!
탄핵 반대!
탄핵 무효!
탄핵 무효!
부정선거!
부정선거!
수사하라!